네, 그야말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스타들의 안타까운 소식이 많이 전해졌죠.
네.
최근에는 김지미 씨 또 윤석화 씨의 비보를 또 전해드리기도 했는데 올 한 해 2025년에 우리 곁을 떠난 스타들은 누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 집사람은 치매가 걸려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대관이 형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어떡해? 왜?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끌어안고 울었어요.
교수님은 제가 가장 힘들 때 한물 가고 두물 가고 세물이 가면 보물이 된다. 두고 봐라 라고 해주셨던 그 믿음이 저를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꼭 다음 생에도 제 교수님으로 나타나 주세요. 나의 어른 전효성 교수님 사랑합니다. 정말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 연기는 왜 할수록 어려운가요? 그때 선생님께서는 잠시 저를 바라보시고 임마, 지금도 나도 어렵다. 그 솔직함과 겸손함이 저에게는 그 어떤 말보다 큰 위로이자 평생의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오케이, 컷! 소리에 툭툭 털고 일어나셔서 다들 수고했다. 오늘 정말 좋아서 해주실 것만 같습니다.
네, 영상을 보는데도 마음이 정말 찡해지는데요. 정말 많은 팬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clears throat> 가요계, 예능계, 개그계, 그리고 드라마계 큰 별이었습니다. 한 분씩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먼저 태진아 씨 그리고 설운도 씨, 현철 씨와 함께 트로트 4대 천왕으로 불린 분입니다. 해뜰 날 네 박자, 차표 한 장, 그리고 유행가까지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인 송대관 씨가 지난 2월 컨디션 난조로 입원 치료를 받던 중에 향년 78세에 심장마비로 별세해 깊은 슬픔을 안겨줬습니다. 고 송대관 씨는 최정상의 트로트 가수였지만 2013년 아내가 부동산 투자 실패로 사기 사건에 휘말리면서 100억 원대의 집 그리고 500억 원대의 땅이 다 은행으로 넘어가고 재판까지 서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혐의를 벗은 이후에도 수백억 원대에 이르는 이 빚을 갚으며 경제적인 어려움에 시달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주변에서 왜 이혼을 하지 않냐라는 질문을 하니까 내가 어려울 때 내 곁을 지켜준 사람이 지금의 아내다라고 하면서 아, 빚은 열심히 갚으면 된다라고 웃으면서 영상 인터뷰에 응하셨던 모습이 지금도 저는 선한데요. 70대 나이에도 많게는 하루에 5개 이상의 스케줄을 소화를 하면서 아주 활발한 말 그대로 이 해뜰 날 가사 그대로를 몸소 실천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활발한 활동을 해온 덕분에 뭐랄까요? 이 별세 이후인 3월까지도 팬들은 고인을 TV에서 볼 수가 있었는데요. 한평생 사랑을 주신 이 팬분들에게 고인이 해줄 수 있었던 마지막 선물이 바로 이 무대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정의 무대 국민 MC셨죠. 또 저 어렸을 때는 모이자 노래하자의 MC셨고 정말 저뿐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 마음속에 영원한 뽀빠이 아저씨로 남을 이상용 씨도 지난 5월에 향년 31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사실 그 건강했던 분이 감기로 병원을 다녀오다가 길에서 쓰러져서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일어나지 못하셨는데요. 이 고인은요, 생전에 많게는 한 달에 강의를 60개를 하실 만큼 활발한 활동을 해왔고 그러면서 그렇게 번 돈으로 뭘 하셨냐면은 이 생전에 600명 넘는 사람들의 심장, 이 특히 어린이들, 소아 환우들의 어떤 심장 수술 지원도, 수술비도 지원도 하셨고 이 고인의 이 품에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내가 그 심장재단 돈 횡령한 게 사실이 아니다라는 법원의 무죄 판결문, 그리고 늘 신권 1,000원짜리를 이렇게 막 이렇게 두둑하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뭐 폐지 줍는 분이든 어떤 시설의 아동이든 만나면 늘 작은 돈이지만 요걸 요렇게 나누면서 그 순간순간의 기쁨, 행복을 같이 나누려던 그렇게 쓰는 돈이 한 달에 300만 원씩 됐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그렇게 작은 기쁨 아름답게 나누시려던 분이 그렇게 안타깝게도 급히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네, 고 정유성 씨의 경우에도 또 동료와 후배들 많은 분들이 참 안타까워하고 그랬죠.
네, 고 전유성 씨는요, 폐 기흉 시술을 받은 후에 호흡 곤란 증세를 이제 토로했는데 입원 치료를 받았지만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지난 9월 세상을 떠났습니다. 선후배 동료들의 이 눈물 속에 고인이 떠나가는 모습을 전 국민이 지켜보게 됐는데요. 특히 고 전유성 씨는 코미디언이나 희극인이 아니라 개그맨이라는 용어를 대한민국 최초로 사용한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1999년도에는 이 개그 콘서트를 창시해서 정말 개그계 부흥을 위해서 큰 노력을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김신영 씨 그리고 조세호 씨 등 후배 개그맨들이 양성한 것으로도 유명하고요. 심지어 이 고인의 운구를 맡았던 특별한 또 인물이 있어요. 마술사 이은결 씨가 이 운구를 이제 맡았는데 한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인이 한국 최초의 마술대회를 후원했었다라고 아주 특별한 인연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런 고인을 위해서 이번 연말 시상식에서는 정말 이 공로상들을 선사하면서 이 고인을 기리기도 했죠.
네, 그리고 최근에는 고 이순재 씨의 별세 소식 가장 좀 충격적이었던 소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충격받으셨습니다. 지난 11월에 91세를 일기로 별세한 고 이순재 씨의 소식에 정말 깜짝 놀라고 안타까워하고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사실 이미 1년여 전에 지난해 10월에 연극 무대에서 이순재 씨가 중도 하차하면서 본격적으로 건강 이상설이 불거졌어요. 근데 소속사는 계속 회복 중이다, 회복 중이다 했는데 사실은 세상을 떠나신 후에 방영된 추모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그 연극 무대에서 하차하기 더 전부터 아, 이미 건강 상태가 심각한 상태였구나. 그걸 우리가 알게 됐죠. 그 연극 무대 전이 이제 많이 보셨던 그 강아지와 함께했던 드라마였는데 그 드라마 촬영할 때도 이미 실명 직전이어서 매니저한테 또 소속사 대표한테 이 대본을 읽어달라고 하고 그 소리를 듣고 외워서 연기를 하셨던 거더라고요. 그렇게 마지막까지 불태웠던 그 연기 투혼, 그렇게 해서 사실은 이것도 안타까운데 그 결과 지난해 최초로 연기 인생 최초로 연기, 그러니까 대상을 받으시게 됐어요. 사실은 이미 허준 유이태 연기하셨을 때부터 받아도 남음직한 명연기를 평생 보여주셨는데 그런데 소감은 너무 겸손하셨죠. 시청자 여러분, 평생 신세 많이 지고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와, 그 이제 진솔한 소감에 정말 많은 분들의 가슴이 울렸습니다.
네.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니까요. 올해는 스타들의 투병 소식도 참 많이 들렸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나 이제 갑작스럽게 이 발현이 되면서 굉장히 위험한 고비를 맞았던 스타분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개그맨 이경규 씨 꼽을 수 있겠는데 지난 6월이었죠. 당시 이경규 씨가 자신의 차와 차종이 같은 다른 사람의 차를 타고 이동한 사건이 있었어요. 당연히 그 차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사람이 신고를 했고 경찰이 간이 검사, 약물 간이 시약 검사 했는데 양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CCTV 영상 지금 보시는데 다른 주차했던 곳에서 어떤 주차된 버스 세차장 벽에 부딪히기도 하고 걸음을 걷는데 좀 비틀거리기도 하고 이게 무슨 일인가 했더니 마약 아니었고요. 사실은 공황장애로 오랫동안 복용해온 그 약 탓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아, 이경규 씨도 이렇게 오랫동안 공황장애 앓았구나 이거를 이제 알게 됐는데 사실은 이때 감기로 처방 약 받으러 갔던 그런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었죠. 이때 경찰에 출두하고 나오면서 이제 본인이 한 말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 국과수에서 조사를 했어요. 근데 뭐 마약 성분 이런 건 없고 뭐 대마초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약물, 제가 평상시 먹는 그런 약들이 그냥 그대로 나왔어요.
평상시에 드시던 처방약이란 말씀. 네, 맞습니다.
예. 또 그렇다고 어떻게 그 차례가 헷갈릴 수 있느냐? 그 사실 또 차가 똑같아요. 근데 바꿨습니다. 제가 운전을 잘 안 해요. 그 차에 대해서 저는 매니저 차를 항상 타고 다니기 때문에 제 차는 잘 안 타는 기 때문에 차가 뭐라고 그래야 되나? 제가 한 1년 이상을 탔는데도 10,000km가 안 돼요. 사실 저도 이번에 그 공황장애 약을 먹고 몸이 아팠을 때는 운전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크게 제가 그걸 인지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먹고 있는 약들 중에서 그런 계통의 약이 있다면 몸이 좀 안 좋으면 운전을 조금 자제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말씀드리고 제 자신도 앞으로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처방약도 약을 먹은 다음에는 운전하는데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저 얘기 들어보면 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약을 먹고 몸이 아팠을 때 운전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번 사례를 통해서 법적으로 이게 적혀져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도로교통법 제45조에 따르면요. 운전자는 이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으로 운전하지 못할 우려가 있을 때 운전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규정을 몰라서 이제 실제로 나도 운전을 했었다라는 자기 고백적인 댓글이 굉장히 많은 뉴스이기도 했었습니다.
덕분에 교훈을 얻었다라는 이 선순환이 있었던 뉴스이기도 한데요. 이경규 씨 역시 이로 인해 벌금 200만 원 그리고 약식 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경규 씨 이번 사건으로 인해 죽음까지 생각하게 됐었던 일이 있었다면서 이 강한 트라우마를 겪었음을 고백하기도 했죠.
네, 그리고 올해도 암투병 소식으로 우리에게 또 큰 충격을 안겨준 스타가 있었죠.
맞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 올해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 박미선 씨예요. 지난 1월에 방송 활동을 이어도 박미선 씨가 이제 갑자기 중단을 했어요. 당시만 해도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유방암이었죠. 유방암 그래도 그나마 빠르게 진단받았다 발견했다 했는데 림프샘으로 전이가 됐고 이후에 폐렴 증상 겹치고 두드러기, 손발 감각도 없어지고 목소리 나오지 않아서 말도 못한다. 사실 제가 요 시기쯤 들어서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너무나 다행히 그래도 우리에게 저 생존해 있습니다. 생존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방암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유방암에 대한 이 박미선 씨 본인 표현이 완치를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늘 조심하며 살고 있다. 이렇게 소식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그 박미선 씨는 암투병이 알려진 이후에 많은 분들이 격려하고 응원을 해줘서 본인도 많이 힘을 얻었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박미선 씨는 올해 방송 활동을 중단하기 전에는 이제 암투병 소식을 전달하기 전에는 개인 SNS에 게시물을 거의 올리지 않았었던 스타였어요. 하지만 이 투병 소식을 알린 이후 SNS를 통해서 팬들과 직접적으로 아주 강력한 소통을 하고 있는 스타이기도 한데요. 특히 지난 7일 같은 경우에는 SNS에 이 병원에서 흰머리가 이게 드러난 짧은 머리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아프고 나서 더 소심해지고 아픈 분들도 많은데 제가 유별 떠는 것 같아서 조심스러웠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힘을 얻었다고 하더라라는 소감과 함께 이 아픈 분들, 힘든 분들 모두 힘내세요. 다 지나갈 거예요. 파이팅! 이라면서 이 아픈 와중에도 다른 사람을 먼저 챙기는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죠.
네, 그런데 암투병 생활을 공개하면서 이 회복 중으로 알려진 박미선 씨가 최근에 SNS 관련해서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네, 지난 20일이었습니다. 이제 박미선 씨가 저 평소 챙겨 먹는 거예요 하면서 블루베리 과즙 건강식품을 공개를 했는데 이게 어떤 환우분들한테는 지금 박미선 씨가 굉장히 예후가 안 좋았는데 이렇게 좋아진 거 저것 때문 아닌가? 이러면서 어떤 근거 없는 과한 홍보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느 암 환자의 경우에는 이런 과당이 들어있는 게 또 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려 섞인 비판이 나온 겁니다. 그러자 박미선 씨가 바로 이틀 뒤에 SNS에 글을 올리면서 자필 편지 공개했죠. 생각이 짧았다.
저도 아직 투병 중이지만 또 이렇게 모르는 게 아직도 많다는 거를 또 한번 절실하게 느꼈다. 이렇게 사과하면서 이 논란은 일단락이 됐지만 이렇게 스타의 암투병 공개 자체가 지나친 홍보, 상업적 행위가 될 수 있다. 스타의 암까지 이렇게 또 악용하려는 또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요런 경각심, 이 분위기가 환기된 게 사실입니다.